네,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을 이용하여 실제 스마트폰 UX UI 디자인을 할 때 필요한 필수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pen tool, 자, pen tool, 그 다음에 패턴, 그 다음에 layer mask, 그 다음에 layer effect. 자, 이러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스마트폰 UX UI를 디자인을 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기능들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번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 layer effect의 활용과 그 다음에 패턴의 활용을 확실하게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중에서도 pen tool 및 shape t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pen tool은 이전 강좌에서도 한번 다뤄본 적이 있는데요. 자, 정확한 선택 영역을 잡기 위해 필요한 기능도 있지만 기존에 많이 사용되는 도형들을 미리 path화시켜서 언제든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pen tool과 path tool은 함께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pen tool은 우리가 이 앞 시간에서 알아본 것처럼 자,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도형들을 내가 직선과 곡선 형태로 그림으로서 원하는 형태의 도형을 잡아서 선택 영역으로 변환을 시키는 기능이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toolbar에 보시면 Custom Shape Tool이라고 해서 자, Custom Shape Tool, Line Tool, Polygon Tool, 그 다음에 여러가지 기능들, 우리가 많이 사용되는 도형들을 미리 path화시켜서 이와 같이 우리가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tool들이 우리가 Shape Tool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Custom Shape Tool이라고 하면 기존의 사각형, 라운드 사각형, 원, 다각형 이런 것들을 제외한 화면에 보는 것처럼 여러 가지 도형들을 미리 만들어 놓고 이 필요할 때마다 제가 꺼내서 쓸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 시간에서 다시 한번 알아봤던 것처럼 내가 원하는 도형을 만들어서 우리가 Edit에 Define Custom Shape이라고 하면 이 Custom Shape 미리 보기에 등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Shape Tool에는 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냥 Path Tool과 그 다음에 Vector Shape Tool이 있어요. 자, Vector Shape Tool을 사용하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Shape Layer라고 해서 전경색에 만들어준 색상이 바로 들어가서 이와 같이 도형화 시켜주는 기능들이 있어요. 자, 지금 알아본 것처럼 pen tool, 그 다음에 Shape Tool, 그 다음에 Vector Shape Tool, 이 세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포토샵을 열어놓고서 좀 더 자세하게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토샵에서 우리가 pen tool과 shape tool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새로운 작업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New, 자, 640에 480, 그 다음에 해상도는 72dpi, 컬러 모드는 RGB 컬러로 설정해주고 새로운 창을 하나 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앞 시간에서도 한번 했던 것처럼 pen tool에 대해서 먼저 다시 한번 학습하도록 해볼게요. 자, pen tool은 우리가 toolbox에서 이 pen tool 모양, 우리 일러스트레이터에 있는 pen tool 모양이죠. 자, 이 pen tool로 내가 원하는 형태의 직선, 그쵸? 또는 곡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직선 형태와, 그쵸? 그래서 시작점과 만나면 marking shape tool이 되는 것이고요. 또는 곡선을 이렇게 처리했었죠. 자, 곡선을 이와 같이 처리했었는데 이때 꺾임선으로 만들어줄 때는 우리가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면 이러한 형태의 꺾임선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요 pen tool은 앞에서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때 여러분 주의하실 거는 이 pen tool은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pen tool을 선택하거나 그린 pen tool을 수정을 해줄 때는 반드시 이러한 Path Selection Tool, 즉 전체 선택 tool로 이렇게 이동을 해준다든지 또는 직접 선택 tool로 이와 같이 수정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수정 방법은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연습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내가 그린 형태의 이러한 path를 등록을 시키거나 또는 선택 영역으로 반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layer 팔레트 말고 이 path 팔레트에서 선택 영역으로 변환을 해준다고 했었어요. 자, 먼저 선택 영역으로 변환을 해주려면 자, 해당 layer, 즉 path layer의 미리 보기 부분에 가서 컨트롤 클릭을 해주게 되면 path 영역을 지금과 같은 선택 영역으로 변환을 시켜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러한 내가 한번 그린 path 영역을 계속해서 내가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Work Path라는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새로운 형태 path layer를 저장을 하게 돼요. 자, Save Path라고 해서 저장을 하게 되죠. 자, 이랬을 때는 다른 pen tool로 제가 모양을 그렸을 때 좀 전에 Save Path를 했던 부분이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계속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내가 언제든지 이 같은 색상, 같은 선택 영역을 다시 한번 잡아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pen tool로 직접 그리는 방법이었고요. 자, 그러다가 만약에 제가 지금 방금 그린 이 하트나 아니면 별처럼 이런 path를 계속 등록을 시켜서 언제든지 다시 쓰고 싶을 때, 자, 그럴 때는 우리가 Edit에서 Define Custom Shape 이라고 이렇게 등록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등록을 시켜주게 되면, 자, 앞으로 지금부터 우리가 배울 이 Shape Tool 중에서도 Custom Shape Tool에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똑같이 이렇게 path를 만들어서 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자, 이게 바로 Shape Tool이에요. 자, 그 다음에 Pen tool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지만, 자, 우리가 Shape Tool로 들어가게 되면, 자, 사각형이나 아니면 라운드 사각형, 그 다음에 원형 tool, 그 다음에 다각형 tool, line tool, 그 다음에 Custom Shape Tool. 자, 이런 데서 내가 또 한번 원하는 형태의 shape을, 즉 미리 만들어져 있는 Shape Tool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라운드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이 라운드의 코너 값을 제가 조절을 개인이 작업을 하면서 조절을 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럴 때는 자, 라운드 사각형을 선택했을 때 위에 Radius 값이라고 해서 코너 값을 입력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코너 값이 적으면 적을수록 좀 더 예리한 라운드 사각형을 그려주겠죠. 자, 그리고 다각형 tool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제가 사이드에서 꼭지점의 개수를 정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육각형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러한 육각형 도형을 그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타 Custom Shape Tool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여러가지 이미지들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것들을 내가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알고 있어야 되는 사실은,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처음 설치하게 되면 아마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Reset Shape. 자, 새로운 path는 저장하지 않을 거고요. 자, 최초 선택되어져 있는 것들은 이렇게만 지원을 하고 있지만, 만약에 제가 Path Custom Shape 미리 보기에서 이 메뉴에 들어가서 All이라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 자, Append 추가를 해주게 되면 더 많은 custom shape들이 지금처럼 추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추가될 수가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 아이콘에서 이렇게 checkbox 같은 경우, 자, 이런 아이콘을 사용해서 제가 사용할 수가 있고요. Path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선택 tool로 다시 한번 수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다시 화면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자, Pen tool과 이 Shape tool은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하나 알고 있으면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가 우리가 vector shape tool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vector shape tool이라고 얘기를 해서, 자, Shape tool이나 pen tool을 선택하기 전에, 자, 위에 모드 아이콘 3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이 두 가지 아이콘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path만 그릴 때는 이 두 번째 아이콘을 사용해서 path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vector shape tool은요. 자, 기본적으로 전경색에 들어와 있는 색으로 아예 도형화 시켜서 색상을 만들거나 적용할 때 사용하는 것이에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자, 제가 예를 들어서 그냥 Path Type tool로 어떠한 모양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뭐 이러한 하트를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냥 Path tool일 경우에는 이미지가 아닌 상태에서 지금과 같은 path 형태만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path layer에서 컨트롤 클릭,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색상을 채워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vector shape tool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전경색에 들어와져 있는 색상을 바로 적용을 시켜서 그려주게 돼요. 자, 해당 layer를 보게 되면 지금과 같은 새로운 layer를 추가해주면서, 자, shape layer라고 해서 현재 선택되어져 있는 전경색을 이와 같이 vector shape, 즉 일러스트에서 object를 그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표현해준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그리면 편리한 점이 직접 선택 tool로 내가 이렇게 수정을 해준다든지, 그쵸? 그럴 때마다 별도의 선택 영역을 잡아서 새로 색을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바로 색상이 지금처럼 들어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layer의 이 미리 보기 색상을 더블 클릭해서 바로바로 또 색상을 바꿔주거나 새롭게 색상을 변화를 시켜줄 수가 있어요. 자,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Shape tool에서도 사용하는 방법이, 자, vector shape tool과 그 다음에 그냥 Path tool, 이 두 가지 기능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 Shape tool을 이용해서 간단한 아이콘 하나 그려볼까요? 자, 그러면 화면을 다시 깨끗하게 정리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실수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Shape tool 같은 경우가 이동을 하려고 자꾸 이동 tool을 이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path는 이미지가 아니라 path이기 때문에 반드시 Path Selection, 즉 전체 선택 tool로 잡아서 선택을 해서 지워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path layer도 다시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도 다시 흰색으로 깔아주고요. 자, 우리가 많이 쓰는 기본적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라운드 사각형을 이용해서 자, path 형태로 적당한 크기의 라운드 사각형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path layer에 가서 컨트롤 클릭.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layer를 하나 추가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그라데이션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우리 그라데이션은 저번 시간에 한번 해봤었죠? 자, 그라데이션. 자, 원하는 색상을 골라주고, 자, 그라데이션 색상을 정할 때는 항상 같은 색에서 같은 색으로 하되 색상 톤을 바꿔준다고 얘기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그래서 한쪽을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서 위에서 아래로 이와 같이 드래그를 할게요. 아, 밑에서 위로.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색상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layer를 하나 그대로 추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 영역보다 조금 작은 선택 영역으로 변환을 시켜주기 위해서 Select에서 Modify에서 Contract. 자, 저번 시간에도 한번 비슷한 과정을 한번 해봤죠? 자, 이만큼 줄이고 그 다음에 선택 tool로 다시 이렇게 줄여서, 자, 그 다음에 흰색과 검은색, 흰색과 흰색의 그라데이션인데 투명도가 바뀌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광택 처리를 해서 만드는 방식을 한번 해봤었어요. 그쵸? 자, 만약에 pen tool과 Path tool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요런 모양만 만들 수 있겠는데, 자, 이런 광채 말고 이번에는 pen tool을 이용해서 광채, 다른 형식의 광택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지금 방금 만들었던 이 광택 효과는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요, pen tool을 이용해서 자, 이와 같은 곡선으로 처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이런 곡선을 처리했죠. 자, path layer에 가서 다시 컨트롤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layer 추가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투명도가 바뀌는 그라데이션을 이와 같이 살짝 넣어줄게요. 자, 반대로 넣어볼까요? 이번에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선택 해제. 해제해주게 되면 지금처럼 자, 이와 같은 이러한 광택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자, 하지만 지금은 이만큼 영역이 지금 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영역을 지워줘야 돼요. 나머지 부분을. 자, 그래서 밑에 라운드 사각형 부분을 컨트롤 클릭을 해서 선택 영역으로 바꾸신 다음에 자, 선택 반전을 해주면 되겠죠? 컨트롤 shift I. 자, 그러면 이제 선택 영역 바깥쪽을 선택하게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위에 광채가 들어가 있는 이 바깥쪽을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Delete 키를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자, 깔끔하게 지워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 우리가 custom shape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custom shape tool에서 어떠한 아이콘을 그려볼까요? 자, 여러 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우리 이런 하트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상태의 하트를 그려주고, 자, 마찬가지로 path layer에 가서 컨트롤 클릭을 눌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ayer에 와서 새로운 layer를 추가해 주시고, 자, 다시 한번 새로운 그라데이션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자, 광택 밑으로 보내게 되면 우리가 스마트폰 UI 같은 거 디자인할 때 아주 많이 쓰는 효과 중에 하나죠. 자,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path를 이용하면 좀 더 디테일한 모양을, 우리가 포토샵에서는 일러스트처럼 드로잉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path tool을 이용하게 되면 좀 더 편한 여러가지 도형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pen tool과 그 다음에 shape tool, 그 다음에 custom shape, 그 다음에 vector shape, 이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